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잘 지냈지요? 지난주에 어느 날 하늘을 한번 쳐다봤어요. 우와! 어쩌면 하늘이 그렇게 맑고 예쁜가 정말 놀랬어요. 내 마음이 하늘처럼 넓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가끔 하늘이 무슨 색인가, 얼마나 높은가 한 번씩 바라보면서 넓은 마음을 가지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해가 났을 때도, 또 구름이 있을 때도, 비가 올 때에도 그 뒤에 하늘은 변함이 없어요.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께 변함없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예배하도록 해요. 오늘 말씀 제목 따라 읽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 이 친구 이름은 민호예요. 지금 민호는 머릿속으로 민숙이를 미워하고 있어요. 왜 미워할까? 그건 바로 민숙이가 민호랑 약속했던 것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래요. 어머나! 여기에 있는 준이도 서민이를 미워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저께 서민이가 준이를 깜짝 놀라게 하고 세게 밀어서 준이가 넘어졌었거든요. 지난번에도 서민이는 준이를 넘어뜨려서 다시는 그러지 않기로 미안해 사과도 하고 약속을 했는데 글쎄 서민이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또 준이를 밀었기 때문에 준이는 아직도 서민이를 미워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도 친구를 미워한 적이 있나요? 아니면 반대로 미움을 받은 적이 있어요? 우리가 생활하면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 누군가를 미워하기도 하고 또 미움을 받기도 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 약속을 했지만 다음에 똑같은 잘못을 계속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우리와 약속하신 예수님은 절대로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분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닮아가야겠지요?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 듣고 따라하도록 해요. 준비됐지요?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 아멘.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이분은 누구실까요? 네, 그래요. 예수님이세요. 그런데 지금 어떤 장면인지 알고 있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쾅쾅 못 박혀서 죽으시고 3일 후에 부활하신 다음 하늘로 올라가시는 장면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반드시 이 세상에 다시 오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약속을 지키셔서 세상에 꼭 다시 오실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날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면 이 세상에 많은 어려운 일, 힘든 일들이 생길 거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어떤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생길까요?
먼저 자연에서 일어나는 어려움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에 보면 이곳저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워지면 자연이 점점점 망가지고 또 여기저기에 곡식을 심어도 거두지 못한다고 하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씨를 심었는데도 열매가 열리지 않아서 기근이 올 것이란 뜻이에요. 기근이란 먹을 것이 없어서 아이 배고파 이렇게 굶게 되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땅이 막 흔들리고 쫙쫙 갈라지는 지진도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사람들 사이에서 힘든 일, 어려운 일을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도 마태복음에 나와 있어요. 사람들은 나를 믿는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혀서 믿음을 지키지 못하게 하고 미워할 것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진짜로 자연에서 일어나는 어려움과 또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어려움, 힘든 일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나는 배를 쫄쫄쫄 굶게 되는 일이나 땅이 쫙쫙 갈라지는 지진이 일어나면 정말 무섭고 두려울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괴롭혀서 힘들게 한다면 우리 친구들도 마음이 상하고 두려운 생각이 들겠지요? 하지만 성경을 보면 우리는 마음이 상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만왕의 왕이신 어린 양 예수님이 이기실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진실한 자들도 이길 것이라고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의 모든 악하고 나쁜 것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하나뿐인 왕은 오직 누구요? 네, 예수님뿐이에요. 나와 우리 친구들은 이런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반드시 질까요? 이길까요? 아, 그렇지요. 반드시 꼭 이기는 거예요. 자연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 믿지 말라고 괴롭히고 핍박이 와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 빨리 오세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굳게 믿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실 때가 가까워지면 생기는 일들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실지도 알려주셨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은 오신 다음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무섭고 두려워도 왕이신 예수님을 굳게 믿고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은 사람들에게는 상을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바로 하늘나라, 천국에서 예수님이랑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그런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믿나요? 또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는 것도 믿어요? 아, 그렇구나. 친구들은 하나뿐인 왕이신 예수님이 이 세상 모든 나쁘고 악한 것을 이길 것이라고 믿지요? 아, 네, 그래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 세상에 반드시 다시 오실 거예요. 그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악한 것들을 이기실 것이고 또 우리도 이기게 하실 거예요. 그분이 왕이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이것을 믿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승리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크게 따라해 봐요. 우리의 왕이신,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어요. 다시 오실 것을 믿어요. 잘 따라했어요. 꼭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모두 기도 준비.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하나님, 우리는 아직 세상에 남아서 힘든 일, 어려운 일들을 겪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예수님, 세상에서 우리 친구들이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는 용기가 있게 해주세요. 악한 것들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잘 분별하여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녀들 되게 함께 해주세요. 언제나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다시 오실 예수님이 소망되게 해주세요. 담대하게 지혜롭게 코로나 병균도 이겨내서 항상 건강하고 튼튼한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시 오실 우리 예수님을 믿고 따라갈 우리 친구들 모두 일어서 우리 일어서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고 즐겁게 찬양하도록 해요. 모두 찬양 준비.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계세요. 나의 왕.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모두 알지요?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